아씨. 하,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아씨.
최선희 원장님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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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굉장히 그 독특한 직업을 갖고 계신데 일단 본인이 하는 일 위주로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저는요, 사람이 쓴 어떤 종류의 글도 분석하고 해석하는
어.
음.
문장 분석가 최선희입니다.
네.
와. 네.
지금 현재 이 방송에서 실시간 올라오는 댓글도 바로바로, 바로바로 분석이 가능합니다.
<laughs> 아, 다 너네도 다 죽었어 이제.
예. 네. 다 죽었어.
<laughs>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마구마구.
어.
예.
야, 이 정상 한 명도 없을 텐데 지금.
네. <laughs> 네.
아, 이게 손으로 쓴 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네. 워드로 쓴 것도 되고요. 네.
어,
어.
모든 종류.
그래요?
개하고 고양이가 쓴 글 빼고는 다 해석합니다. 네.
와, 다 되네.
야.
네.
이게 이제 과학적으로 증명이 좀 됐습니까?
아유, 그럼요.
어.
가장 좋은 과학이 뭔 줄 아세요? 사람의 입소문이에요.
음?
그렇지 않습니까?
어. 아, 입중. <laughs>
예. 아니, 논문이나 학위가 암만 좋으면 뭐 하겠어요? 예. 아니, 입, 입소문만큼 정확한 게 있습니까? 저는요, 만 삼천여 명이 입소문으로 저를 찾은 사람이에요.
음. 어.
아.
고수입니다.
저, 저도 딱 보면 알거든요.
지하에 숨어있는 고수입니다. 네.
네.
예, 사자입니다.
<laughs>
<laughs> 저 그러면 수감자들의 글을 통해서 살펴본 그들의 마음과 심리, 요거 오늘 내용으로 준비해 오셨죠?
네네. 네네. 예, 일단은 제가 그 오래전에 그 몇 개의 그 학원을 서울시에서 운영하면서 그 이명박 정부 때 그 심야영업 단속에 적발이 돼갖고, 예, 그때부터 이제 휘청거리다가, 예. 아유, 진짜, 아유. 아유, 씁쓸함, 저 씁쓸함합니다.
아, 너무 웃겨 이분.
저도 제 얘기하면서.
어.
예, 그러다가 이제 국내, 아, 수감했죠.
아, 그래서 수감 생활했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또 국내, 국내 최초로 또,
아, 뭐야.
아, 그래.
예, 논술 또 특허 받으면서 또 논술 그 게임 만든다고 설레발을 치다가 부도나서 수감생활 했습니다.
아, 나는 예, 수감자들의
예.
네.
글을 분석했다고 해서
네.
예.
경험이 많다고 해서 저
네.
그분들의 글만 본.
수사관으로 가서 본 줄 알았는데, 아, 동료의 입장에서, 아, 수평적 관계에서.
예. 아닙니다. 아, 동료고요? 예. 잡혀 들어갔었습니다. 예, 예. 아유, 쪽팔려. 아, 진짜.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예.
아, 너무 웃긴 분이야 이분.
아, 쪽팔립니다. 빨리 넘어가세요. 빨리.
정말.
네.
야.
이 부분 길게 가지 마세요.
아, 짧게
네.
네,
갑니다. 짧게 갑니다.
그래서
네, 네.
네.
글을 보니까 어떤 내용들이 좀 나왔습니까?
아우, 일단은요, 제가 그곳에서 아주 다양한 그 범죄자들하고 함께 생활하고 경험을 했는데요. 예. 거기서 이제 할 일이 없으니까 매일 쓰는 게 뭐 일기, 편지, 뭐 반성문 이런 걸 맨날 써요.
네. 네.
근데 이제 각각의 그 범죄의 유형에 따라서 이 글 쓰는 패턴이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아. 네. 어.
저는 뭐 딱 보면 알아요. 예. 어, 지금도 글 보면, 야, 네가 차후 사기칠 확률이 육십 퍼센트다.
어.
어, 네가 남을 때릴 확률이 팔십 퍼센트다. 조심해라.
아, 바로
바로 나옵니다. 쪽으로. 예를
아, 거기서도
나옵니다.
들면.
논술을 가르치셨어요?
아유, 그럼 영치금이 없어갖고, 영치금이 없어갖고 그걸로 그냥 좀 앵벌이 생활 했습니다.
<laughs> 역시.
아니, 쫄딱 망했는데 뭔 영치금 있겠어요. 아,
사기는 어떻습니까? 사기.
사기는 아, 일단 제 죄명이라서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음. 아,
아씨, 하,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아씨, 나도 자존심 있다고.
아,
조금
아이고야.
네네.
익숙해지면 하자고.
알겠습니다.
아.
아, 대단히 솔직하시네.
아.
자, 우리 선생님.
네.
그러면 지금 상당히 솔직하신데요.
네.
어, 몇 범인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요거 사과 말씀드립니다.
초범이야, 초범.
아, 초범이야.
어.
네. 어.
내가 재범이면 나왔겠니? 나도, 나도 진짜 사회적 명예가 있는데 진짜 초범이야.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이, 이제 또 들어가고 싶지는 않으신 거죠? 끔찍하지?
아, 나 이제 그만하고 싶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나 이제 못 나오겠다,
네네.
어.
여기.
아니 그죠.
<laughs>
재소자끼리 펜팔을 합니까? 남자 교도소.
아우, 펜팔해요.
그게 가능합니까?
아우, 그게 원래는 허용이 안 됐다 그러는데
네.
오.
재소자들도 이제 인권이 있고
네.
네.
그 안에서 자꾸 이렇게 일종의 성폭행이 있었대요.
<gasps>
어?
이름도 모르는데 어떻게 이상하게 서로 주고받더라고요.
어.
사실은 재소자끼리 서로서로 그 펜팔을 하면서 풀, 예, 풀지 못하는 그런 성욕이나 마음을 아우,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렇지. 동병상련. 아, 성격이요?
막 서로 여보 당신하고 가상의, 가상의 언약식 하고 아주 난리도
<laughs> 아, 그래요?
아, 얼굴도 못 봤는데?
아니에요. 얼굴도 못 봤는데.
아. 확실히 사기꾼들이 재미는 있다.
네.
아니, 진짜.
과거를 참회하는 의미에서
네.
음.
예, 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려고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음. 다 그렇게 얘기하죠.
네.
네.
야, 최욱이!
<laughs>